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함께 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구원은 율법의 행위로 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혜라고 말하는 큰 맥락 안에서 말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고 믿고 있고 자기 의를 주장하는 그 율법주의자들에 대한 사도 바울 본인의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도 먼저 나와 주님의 관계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율법의 행위를 주장하는 유대인들은 자기 의를 주장하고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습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힘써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은 율법 규정을 외우고 지키는 열심이 그들에게는 있었지만 구원에 이르는 지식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자기의, 자기 열심으로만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막는, 막는 나의 고집과 나의 지, 아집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특별히 우리가 새생명 축제를 하고 동시에 로마서 말씀을 나누면서 복음에 대해서 그리고 복음을 전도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 이전에 나와 주님의 관계를 먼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와 주님의 관계를 먼저 돌아보고 점검하고 더 단단하게 만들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밧세바 사건 이후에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 다윗이 이러한 회개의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우리에게 이러한 다윗의 회개의 고백이 똑같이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내가 열심을 구했던 것, 그런 것들이 있다면 오늘 기도하실 때에 깨닫게 해달라고, 직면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주님 용서해 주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생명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구 절 말씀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를 주로 시인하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주로 시인한다는 것, 고백한다는 것을, 고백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주권, 나의 삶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 맡겨드림으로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주님만을 믿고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주님만이 주님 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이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음은 간구하는 마음으로 주변의 영혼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먼저 주님과 온전한 관계를 회복했다면 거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더 나아가서 주변의 영혼들을 돌아보고 그 영혼들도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사도 바울은 간절히 원하는 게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느냐? 이스라엘의 구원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간절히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상태가 어땠습니까? 본문 이 절과 삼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열심이 있었지만 올바른 지식의 열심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자기 의를 주장하며 살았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들이 어떤 마음인지, 이들의 영혼이 어떠한 상태인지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도 그것을 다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내가 내 동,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여기서 지나치게 믿었다는 것은요, 열심히 믿었다는 게 아닙니다. 잘못 믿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잘못된 열심으로 잘못 믿고 있는 그 유대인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고 믿는다면 얼마나 거기에 매여 있겠습니까? 자유함이 없는 겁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이 그 내용입니다. 사람이 스스로 하늘에 올라가려고 해도 올라갈 수 있습니까? 사람이 스스로 무저갱에 내려가려고 해도 내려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듯이 사람이 율법을 온전히 다 지킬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을 인정하고 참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팔 절에 나오는 말씀이 가까이 왔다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그리고 이 진리를 믿는 자에게 무엇이 주어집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삭개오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열심으로 살았습니다. 내가 용 쓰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얼굴을 한번 보겠다고 그 나무 위에 올라간 것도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열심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오셨죠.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움켜쥐고 있던 것들, 내 열심으로 살았던 것들 이제 다 내려와도 괜찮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참 구원이신, 참 진리이신, 참 자유이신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오셨기 때문입니다. 내 열심이 아닙니다. 내 열심으로 짊어지고 있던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 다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에 그 은혜와 진리를 온전히 경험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주변에 이 은혜와 진리가 필요한 영혼들이 있습니까? 참 자유가 필요한 영혼들이 있습니까? 구원이 필요한 영혼들, 진리를 알지 못해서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영혼들이 있으십니까? 그들을 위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끝까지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 조카 롯을 위해서 중보했던 아브라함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고 중보했던 모세처럼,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영혼들을 위하여서 중보했던 예수님처럼, 또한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주님의 마음으로 품고 기도해야 하는 영혼들을 위해 열심히 중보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십사 절 말씀부터 보세요. 주의 이름을 부르려면 전파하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 전파하는 자들로부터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주의 이름을 전파하는 자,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 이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전도는 내 말로, 내 논리로 상대방을 설득하고 상대방을 항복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복음을 좀 전해줬으면 좋겠는데, 누가 내 이름을 저 영혼에게 좀 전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주님의 이름을 모르는 영혼들을 보면서 안타까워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그 복음의 능력으로, 십자가 생명의 능력으로 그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나아가는 것이 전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에 작정한 영혼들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또 마음에 계속해서 생각나는 영혼들이 있으십니까? 기도하라고 생각나게 하시는 줄 믿으시고 그 영혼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끝까지 기도하고 더 나아가 복음까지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사랑하는 밀양성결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죄의 멍에를 메고 고통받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참 자유를 주시고 은혜와 진리를 깨닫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사랑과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기에 이제는 주님의 마음으로 이 사랑을 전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영혼들이 있다면 주님의 시선을 허락해 주시사 그 영혼들이 보이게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이 주의 이름을 전파하는 아름다운 발이 될 수 있도록 능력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든지 안 믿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결과를 걱정하지 않고 생명의 씨앗을 열심히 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